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자, 오늘은 스토리로 깨려고 했는데 사실 그 스토리 깨기 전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이 좀 있어서 다시 구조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말씀을 너무 사랑하고 매일 읽잖아요. 그렇지만 성경이 무슨 이야기예요? 라고 물었을 때 술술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이 성경이 스토리 순서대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 머릿속에 스토리로 남아있지 않아요. 그러면 성경은 어떤 형식으로 되어 있으며 어떤 구조를 갖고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성경은 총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고 구약은 삼십구 권, 신약은 스물일곱 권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가 구약을 시작할 것이기 때문에 우선 구약만 살펴보면요. 구약 성경 삼십구 권은 문학적인 양식에 의해서 역사서, 시가서, 예언서로 나눌 수 있어요. 자, 역사서는 말 그대로 역사가 흘러가는 책이에요. 그것이 총 일곱 권인데 여러분 성경에 피시면 이 앞에 이 목록이 있거든요. 여기서 역사서만 한번 찾아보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이까지가 역사서예요. 총 열일곱 권이요. 그 다음 시가, 그러니까 시 형식으로 된 거를 한번 찾아보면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예요. 욥기가 우리 생각에는 엄청난 긴 소설 같잖아요. 근데 이들의 문학 양식에 의해서는 시로 분류되고 있어요. 그 다음 예언서는 열일곱 권인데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냐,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것이 예언서예요. 그러니까 지금 역사서 먼저, 그 다음에 중간에 시가서, 그 다음에 예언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 성경의 순서대로 읽으면 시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읽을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스토리가 이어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분명 이거는 하나의 스토리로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요, 이 목록을 볼 때마다 너무너무너무 신기한 것이 이 내용들이 천육백 년 동안 사십여 명의 저자들로 의해서 쓰여졌거든요. 그러니까 뭐 모세가 아, 나 이 시대 사니까 그 다음 여호수아한테 어, 내가 이만큼 얘기했으니까 너는 이런 내용 써, 이렇게 바톤 터치 하면서 쓰지 않았다는 거죠.
그냥 각각의 저자가 자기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기록했는데 그것이 하나의 스토리로 엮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뭐 옆 사람에게 이렇게 말 잇기 하는 그 게임만 해도 말이 뭐 한 바퀴만 돌면 다른 말이 되잖아요. 근데 장장 천육백 년 동안 그것이 이어졌는데 하나의 스토리라면 이건 정말 하나님이 쓰신 거라고 밖에는 말할 수 없는 거죠. 또 저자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각자 직업도 다르고요. 또 성품도 다르고요. 살았던 시대도 다 달라요. 다들 자기 인생과 씨름하면서 시대를 증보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영감을 메시지로 쏟아냈어요. 그런데 그것들이 엮여가지고 하나의 스토리가 된다는 거는 성경이 하나님이 주신 진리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에요. 그런 시각에서 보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구간을 달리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돼요. 우리의 각기 다른 스토리들이 모여서 하나님 나라 스토리가 완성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스토리가, 내 하루하루의 스토리가 얼마나 중요해요. 저는 이 사실을 떠올릴 때마다 가슴이 막 뛰고 하루를 더 정성껏 살게 돼요. 자, 이렇게 성경이 신비하게 쓰여졌다는 것은 알겠는데 사십여 명의 저자가 각각 썼잖아요. 그러면 누가, 언제, 어떻게 이것을 한 권의 구약 성경으로 만들었을까요? 이런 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는 궁금하더라고요. 저 같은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아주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면요. 각각 두루마리로 돌아다니던 성경이 한 권의 책으로 되는 과정을 우리는 성경의 정경화 과정이라고 불러요. 지금 우리 손에 있는 구약 성경은요, 각각 삼십구 권의 책이 하나의 책으로 합본된 거예요. 자, 이스라엘 역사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비씨 오백팔십칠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정복됨으로써 역사 속에서 사라졌어요. 비록 그 구약시대의 이스라엘이라는 유형 국가는 사라졌지만요, 그 사람들은, 유대인들은요, 그 말씀을 중심으로 민족성을 아주 강하게 유지하고 있었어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바벨론은 페르시아에 의해 정복이 되고, 또 페르시아는 나중에 헬라에 의해 정복이 되죠. 헬라의 알렉산더 대왕은요, 전 세계를 제패할 꿈을 안고 헬라 제국을 단시간에 급속 성장시켰지만요, 너무나 갑자기 삼십삼 세의 나이에 일찍 죽어버려요. 계획된 죽음이 아니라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는 후계자를 지정하지 않았어요. 너무 어렸으니까요. 자, 그 뒤에 어떻게 됐겠어요? 네, 그의 부하들 사이에 치열한 왕권 다툼이 있었겠죠. 결국은 그 거대한 나라를 통으로 다스리지 못하고 부하들이 나누어서 다스리게 되었어요. 그 이스라엘 영토는요, 애굽하고 또 수리아 일대를 차지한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에 의해서 다스림을 받았죠. 시간이 지나서 비씨 한 삼 세기, 이 세기쯤에 되었을 때 프톨레마이오스 이 세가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라는 큰 도시가 있었잖아요. 거기서 살고 있던 유대인 디아스포라들 중에서 칠십이 명의 랍비들을 불러 모아 이 성경을 번역하게 했어요. 자, 당시의 구약 성경은요, 한 권이 아니라 각각의 삼십구 권의 형태로 또 두루마리로 히브리어로 기록된 거였죠. 그런데 시대가 변하니까요, 히브리어를 모르는 유대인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다른 나라로 이주해서 살니까 모를 수 있는 거죠. 우리 그 해외 교포들처럼요. 그래서 프톨레마이오스 이 세가 그때 당시 공용어였던 헬라어로 이 성경을, 히브리어 성경을 번역하게 해요. 이렇게 최초로 번역된 성경이 그 유명한 칠십인역이에요. 자, 그렇게 번역되었다가 나중에 에이디 한 구십 년경에 얌니아 랍비 회의에서 오늘날 우리가 들고 있는 구약 삼십구 권을 정경으로 확정했어요. 자, 에이디 구십 년이면 신약의 서신서들이 거의 다 쓰여진 시대였고요. 또 복음서가 거의 완성되던 시기였죠. 그러니까 지금 오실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인 구약이 거의 다 해석이 되고 그 의미를 명확하게 알게 되어서 이렇게 확정할 수 있었던 거예요. 또 시간이 지나서 에이디 삼백구십칠 년에 카르타고 공회에서 신약 성경 이십칠 권도 정경으로 확정하죠. 자, 성경이 신비로운 책이 아니라 또 막 떠돌아다니는 설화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말씀인 게 느껴지시나요? 좀 가깝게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막 읽고 싶어지시나요? 좀 막 들으면서 더 재밌게 해서 이제 제대로 읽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만나요.